아, 이쁜지? 이쁜지? 빨리 현우도 가봐, 옆에. 이쁜지? 현우야, 옆에 가. 브이 해봐, 브이. 현우 가봐. 이쁜지? 놀아봐. 응, 춤춰봐. 엉덩이 춤춰봐. 음, 엉덩이, 어이구, 잘 춘다. 어이구, 잘 춘다. 어이구, 잘 춘다. 어이구, 잘 춘다. 아이고, 잘 춘다. 아이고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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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 어. 어, 어이구, 잘하네. <laughs> 엉덩이 춤, 다시. 엉덩이 춤. 음, 어이구, 잘 춘다. 수비 옆에 가봐. 다시 엉덩이 춤. 비나, 엉덩이 춤. 엉덩이 춤. 음, 엉덩이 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